지난 한 주간의 콜오브듀티 소식을 정리해보는 시간 사월 오일 콜오브듀티 위클리 브리핑입니다. 뱅가드와 워존 퍼시픽에서 시즌투 리로디드가 시작됐습니다. 태스크포스 예티의 마지막 멤버 구스타포, 신규 에스엠지 아르마 게릴라 사십삼, 탑승 장비가 등장하는 뱅가드 신규 모드 화력 경쟁, 리버스 맵 개편, 리버스 강화 등 다양한 컨텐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시즌투 리로디드 패치 노트를 확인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즌투 리로디드 홍보 차원에서 뱅가드 무료 플레이 이벤트와 무기 경험치 두 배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뱅가드 무료 플레이 이벤트는 한국 시간으로 사월 십사일 오전 두 시까지 진행되며 그간 뱅가드가 어떤 느낌인지 직접 체험해보고 싶으셨던 분들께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무기 경험치 두 배 이벤트는 한국 시간으로 사월 칠일 오전 두 시까지 진행되며 신규 무기 아르마 게릴라 사십삼이나 그간 레벨업하고 싶었던 무기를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뱅가드에서 에스알과 디엠알이 좀 더 다루기 쉽게 버프되고 오피였던 바와 휘틀리가 너프를 먹었습니다. 바와 휘틀리가 너프를 먹음에 따라 이전보다 좀 더 다양한 무기가 교전에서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변화된 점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뱅가드와 워존 퍼시픽에서 수정 중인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뱅가드에서 아르마게릴라 사십삼의 마인드게임 위장이 제대로 진행이 안되는 문제, 워존 퍼시픽에서 일부 오퍼레이터들이 낙하산 변경점을 적용받지 못하던 문제는 수정됐다고 합니다. 콜오브듀티 정보 유출자 엠더블유투 오지가 자신의 부계정 고스트 오브 엠더블유쓰리에 언급한 바에 따르면 뱅가드와 워존 퍼시픽은 시즌 파이브까지밖에 없다고 합니다. 만약 뱅가드가 시즌 파이브를 끝으로 시즌을 종료한다면 시즌제가 도입된 콜오브듀티 최초로 시즌 파이브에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 말이 사실일지는 다가오는 공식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액티비전이 콜오브듀티 프랜차이즈 구입 목록을 업데이트하며 넣은 문구에 따르면 콜오브듀티 프랜차이즈가 구독 기반 컨텐츠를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구독 기반 컨텐츠에 대해서 다양한 추측이 오고 가고 있는 가운데 일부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콜오브듀티 도입을 언급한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으며 일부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무관한 또 다른 컨텐츠로 추측을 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무관한 또 다른 구독 콘텐츠라면 구독 시에 무엇을 제공할지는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부작이 될 수도 있고 육 개월치, 십이 개월치 배틀 패스를 할인된 가격에 미리 구독하는 것일 수도 있고 구독하면 매 시즌마다 게임 아이템을 주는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구독 기반 컨텐츠의 정체가 무엇일지는 다가오는 소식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이며 이 구독 기반 컨텐츠는 빠르면 모던워페어 투부터 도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콜오브듀티 정보 유출자 더 고스트 오브 호프에 따르면 워존 투와 디엠지에는 칠레의 아타카마 사막이 배경으로 등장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호프가 워존 투 디엠지 관련 이미지를 접했는데 이미지에는 칠레의 아타카마 사막과 관측소가 담겨져 있었다고 하네요. 보시는 이미지는 칠레 아타카마 사막으로 워존 투와 디엠지에서 배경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는 곳입니다. 야간이 구현된다면 정말 선명하고 굉장할 것입니다. 또한 이미지에는 제가 유출 자료에서 본 관측소도 있습니다. 이 말이 사실일지는 다가오는 공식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고 개인적으로 적당한 건물 밀집도, 편안한 이동, 모든 플레이 스타일의 최적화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밀림이라서 캠핑이 많은데 이번에는 사막이라고 횡해서 저격이 판치는 일이 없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코드 매거진의 찰리였고요. 저는 소식이 또 모이는 대로 또 다른 위클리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